한정판 콩국수 맞춰보다고 소리 I'm 푸른빛 데이트는 delicious. Cute anymore.
이거. 원래 이제 여기서 바로 선크림부터 해줘야 되는데 오늘은 이거 메이크업하고 어디 나갈 게 아니라서 바로 그냥 이거 뭐지? 컨실러부터 해줄게요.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 있었잖아요. 다들 뭐 사셨나요? 저는 진짜 안 사려고 하다가 그냥 친구랑 같이 매장에 구경을 갔는데 막 손에 테스트를 해보다가 나 엄청 예쁜 틴트? 립스틱을 발견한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올리브영 온라인 앱 거기 찜만 해놓고 나중에 진짜 너무 갖고 싶어지면 사야겠다 이러고 그냥 말았는데 그 다음날이 돼도 계속 생각이 나고 그래서 그냥 그 다음날 다시 가서 샀어요, 바로. 넘버즈인 패드 살걸. 엄청 좋다고 바이럴 됐었잖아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콧볼에 진짜 잘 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얇게 이렇게 해야 안 껴요, 콧볼에. 안 끼고 이렇게 하면은 콧볼 쪽이 잘 무너지지도 않고 콧볼에 파데나 쿠션 이런 거 너무 낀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아, 그래서 제가 산 게 뭐냐면 이거거든요. 아, 이게 진짜 실물로 보면 진짜 진짜 예뻐요, 진짜. 그래서 이런 거를 샀습니다, 얘를. 솔직히 뭔가 화장품에 대한 물욕은 크게 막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바로 눈썹을 그리고 파우더를 해야겠다. 스크류 브러쉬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파우더를 섀도우를 뭘로 할까요? 음, 근데 오늘 약간 파랑파랑이를 쓰잖아요. 뭔가 조금 이렇게 채도가 낮고 약간 이런 거를 쓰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삐아 팔레트를 써서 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뭔가 연한 걸로 그냥 베이스를. 근데 뭔가 저도 화장하면서 썰 풀고 싶은데 풀썰이 없다. 이런 건 별로 재미가 없지 않나요? 카페에서 아내와 상간녀의 대화 엿들은 썰 이런 거.
뭔가 너무 막 유튜브에 보이는 진짜 그런 스펙타클한 썰에 비하면 너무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분들 막 영상 보면 썰 같은 거 푸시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재밌는 일을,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뭐 이런 걸로 살짝 안쪽에 이거? 이거나 그냥 대충 그냥 아무거나 섞어가지고 안쪽에 해볼게요. 엑스지 콘서트 가고 싶어요. 엑스지 콘서트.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제가 가본 콘서트 중에 제일 재밌었던 건 트레저? 트레저 콘서트는 진짜 재밌어요. 저는 그 언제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인가? 어쨌든 막 그때쯤에 그 겨울에 콘서트를 갔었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팬 입장으로 가면 사실 무대에서 똥을 싸도 재밌죠. 어떻게 해도 재밌어. 사람을 그 좋아해서 간 거기 때문에 이제 이 펄을 한번 써볼 건데요. 이런 파란색 펄이거든요. 이렇게 싹 퍼지게 이렇게 앞에까지 발라줬어요. 반대쪽도 이렇게 하고 중간에 좀 더 세게 한 번 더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좀 올려서 그려줬습니다. 이제 뒤트임을 해줄 건데 뒤트임도 그냥 이거 팔레트 하나로 다 끝내려고 하거든요. 이러, 이거랑 이거랑 그냥 대충 섞어서 하면 되겠죠? 그냥 느낌대로. 오늘 약간 이렇게 트이게 그려줘 볼게요. 비슷한 색으로 해서 그냥 애교살까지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애교살 펜슬로 해줄 건데 근데 이거 애교살 펜슬 지금 좀 깎아야 되거든요. 심이 부러졌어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 하려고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제가 다음에 쓸 때 깎겠죠? 속눈썹은 이거 테무에서 산 건데 사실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있거든요. 근데 그건 또 다 써가지고 제가 지금 다시 시켜놨는데 그거 제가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좋긴 좋아요. 근데 한 번 노글루를 쓰니까 너무 편해서 다른 거를 못 쓰겠어요. 애교살 펄을 까먹었다. 이렇게 해줬습니다. 뷰러를 찍고 해줄게요. 해줬습니다. 다크서클을 한 번만 더 커버를 해줄게요. 조금. 사실 제가 영상에서는 스틱으로 하고 파우더형으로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사실 영상 안 찍을 때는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거 하나로만 하거든요.
볼류머. 이거를 원래 눈 앞머리에도 제가 해주잖아요. 오늘 파란색 펄을 이렇게 눈 앞머리에 발랐기 때문에 코끝이랑 콧대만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 얘부터. 음, 얘가 흰기가 많은 블러셔라서 많이 티나는 느낌은 아닌데 얘도 살짝 흰기가 많긴 한데 얘는 조금 더 복숭아 느낌이 있어요. 얘를 한번 발라줄게요. 얘까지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약간 여기 이렇게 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아, 입술 이거 할까요? 근데 이 메이크업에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그냥 예쁘니까. 음! 이거 진짜 예쁜데요, 여러분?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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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추천. 진짜 발림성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쁘다. 뭔가 이 근데 립으로만 끝내기 살짝 아쉬워서 이걸 발라주기. 응? 이거 진짜 안, 안 열리는데요, 여러분? 응? 얘를 바를게요. 이렇게 덜어서 안쪽에, 안쪽에만 이렇게 발라주십니다. 그리고 눈앞에 좀 크게 아까 그 파란 펄이랑 좀 섞이게 이렇게 해주고, 아까 그 이 펄 있잖아요, 파란 색깔. 얘를 이제 코에다가 좀 섞이게, 코 쪽에도 좀 파란빛이 돌게, 여기 입술 산에서 이제 메이크업이 끝이 났는데요. 빠잉!